미라마에서 치킨 확률이 16%인 젠지가 합류했습니다. 남쪽에서 시작해서 페카도와 산마틴, 북쪽 오아시스까지 가는 동선입니다.
네. 저기 삼창고에 총 먹고 나오면 또 난리 납니다.
초반에 사고를 당했었던 오스인데 좀 짧아요. 또 무단횡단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첫 번째 안전구역 라코브레리아.
이거는 예, 젠지 입장에서는 아주 기분 좋은 서클이 나왔죠.
이라도만 4대. 오, 윈 체력 많이 빠졌어요.
오, 와!
위험한데요? 와!
아, 밍즈.
아, 이거 살리면 안 돼요, 이거!
아니, 들을 때 이거 맞아요?
바퀴 터지면 어떻게 살리려고,
아,
아니,
소닉스!
그리고 뒤쪽에서 또 달려옵니다.
자, 그러면 살리고 뭐 차량으로 다시 컴백해서 살리고 가겠다.
예.
아, 글쎄요!
들쳐업고 집단지까지 뛴다? 아, 일단은 바로, 예.
네.
근데 저기서 가다가 또 한 대 맞으면 바퀴 터졌어요.
바퀴 근데 네, 다른 인원들이 도와줘야죠, 이거. 다른 인원들이.
림지가 왔습니다.
날쌔게 도망가야 돼요.
예.
자, 이쪽에 연막 안에 와서 헤드한테 또 맞았어요. 윈.
와.
야, 빨리,
체력 감고.
야, 소닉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네.
날랐습니다, 이거!
야, 타라고, 빨리 타! <laughs> 예.
근데 마인이 대응 사격 해줬고 갑니다.
자, 도망가고.
갑니다. 안녕히
자,
예, 가야죠.
계십시오.
여기서 윈 헬멧 없대요. 와, 기사회생 소닉스!
야, 진짜 죽을 뻔했어요.
<gasps>
이거 뭔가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laughs> 아, 예.
이제 벽돌집 뚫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자, 그리고 GX는 차량의 속도가 좀 붙진 않고 있습니다.
예,
내려오다가 계속 맞아요.
아, 이거 동네북이 됐어요.
아, 구르고, 아이고, 이거 차량도 연기 많이 납니다.
아이고, GX.
이거 터지죠?
아, 쩐난. 아, 자, 그리고 소닉스를 맞이할 준비하고 있는 GNL입니다.
예, 아래쪽에서 오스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이 싸움 최대한 피해 없이 깔끔하게 막아야 돼요.
자, 토시 기절. 윈 수류탄 맞고 기절.
그래도 아메리카노가, 자, 이건 이러면 시간이 생겼어요.
자, 그리고 마이까지 기절.
자, 헤븐.
쉬림지만 잡으면 됩니다.
자, 위치 체크됐어요.
봤습니다. 수류탄 장전 중.
나무 뒤에 브리핑 됐고.
좋은데요?
자, 쉬림지 들어오기 쉽지 않고 살렸습니다.
좋아요.
네.
GNL은.
자기장 데미지 계속 들어가요, 지금.
그렇죠.
쉬림지.
데미지도 넣어놨거든요.
아, 소닉스 15위 탈락입니다.
여기까지죠! 자, GNL 좋습니다. 이제는 아래쪽 부리람이 저지대에 위치한 거를 계속해서 읽어내면서 본인들의 산맥의 주도권을 끝까지 끌고 갈 필요가 있어요.
자, 자기장 매드클랜 쪽으로 좁혀져 들어옵니다.
끌어내면 돼요.
네.
굳이 다 안 잡아도 됩니다. 자, 쳐내기만 하면 돼요.
자, 헤드한테 맞았어요. 근데 반대쪽에 또 옵니다.
아니, 승부를 건데 부리람은?
야, 부리람. 자, 네, 대형 사격.
와.
역시 노아드라.
와, 코낙시와 노아드라.
피해가 약간 좀 큰데요.
자, 수류탄.
자, 헤드 피해주고 수류탄.
수류탄 아, 길었습니다.
아, 미끄러졌고요.
자, BBL은 탈락.
저 장벽 쪽에서 다른 쪽으로 가기를 계속해서 푸시를 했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성큼성큼 다가와요, 부리람.
네. 아, 이거 그냥 다 붙여버려서 이거 진짜 까다롭습니다.
그렇죠. 자, 아메리카노와 헤븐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아, 서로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
정말 좋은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버즈페이스.
왼쪽에서 퍼즈페이스 뒤에 있는데요.
아하, 코브라에게 당했어요. 자, 버즈페이스 확킬.
네.
아하, 이거 좀 페이즈클랜 입장에서 좀 아쉽지 않나.
애쉬가 쇼를 기절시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기절 하나씩 만들어주는 것도 스노우볼이 되고, 부리람이 그리고 이쪽을 바라보기 위해 붙여주고 있어요.
오, 구스타브.
코낙시.
그리고 코낙시는 와, 그래서 퍼즈페이스가 있었다면
네, 4명이 됐을 텐데.
AWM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매드클랜 입장에서 전혀 뭐 부담되는 위치가 아닙니다. 다른 팀들이 다 싸워주고 있고 지난번에 오뚜기 같은 그런 매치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오스도 힘 빠지고 있습니다.
와, 구스타브.
코낙시 기절시켰죠?
예, 이각을 이겨내요.
아, 에디.
아, 에디 또 3배율 들었나요?
자, 코낙시 못 살렸습니다.
네, 한 명을 또 데려갔습니다. 페이즈클랜 그 와중에 11kill이에요. 내려 찍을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 외곽 지역만 깔끔하게 씻어내면 됩니다.
야, 엔스도 지금 4명 유지입니다. 화염병 들어오죠? 페이지 클랜 정리, 부리람 <laughs> 12kill입니다.
아, 부리람. 예, 이제는 맘껏 쓸어버려도 된다는 그런 판단이 나왔나요?
화염병 들어가면서 와, 여기저기에서 킬 로그가 어수선하게 올라옵니다.
숨어 들어왔거든요, 젠지도. 자, 매드클랜에게 한번 오긴 했는데 SSG가 또다시 연막탄 뿌리면서 수류탄 뿌려버리면은 매드클랜도 위험하게 되니까
오, 수류탄.
그리고 엔스도 매드클랜 쪽 힘 세 보이는데 약간 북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위쪽을.
샤프샷 기절. 로스도 체력이 굉장히
이거
오, 부리람.
적고요. 와, AWM으로 또.
다른 팀이 다
와,
와!
처리해주고 있어요, 부리람!
자, 매드클랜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엔스가 문제인데 어쨌든 부리람도 위쪽에서 찍어 누르는 그런 위치다 보니까 엔스와 부리람은 싸울 수밖에 없고, 자,
그렇죠. 노아드라가 바라보고 있어요. 엔스를.
자, 티큐 체력 16.
매드클랜 버텨야 합니다.
끝까지 버텨서 자기장 최대한 이용해서 치킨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앞에 보여요.
노아드라.
자, 노아드라 기절.
싸워줬어요.
킬 로그 이용해야죠. 매드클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예. 와, 매드도 생각 잘해야 합니다. 이거 고지대 각도 끊임없이 생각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위쪽에 싸움 나고 있을 때 우리한테 개입할 수 없을 때 변수가 될 수 있는 멀티서클 게이밍 처리를 한다.
자, 멀티서클 게이밍 둘밖에 안 남았고요. 브리람도 간미아오 혼자입니다.
자기장 또한 완벽하게 이번에 잡혀줬거든요. 결국에 엔스가 이렇게 되면 내려오는 각이라서 가장 불리해져요.
그렇죠. 체력이 좀 부족합니다.
네, 멀티서클이 그런데 잘 버텨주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멀티서클 게이밍이 왼쪽으로 이동하면
와!
오,
자, 매드클랜도 한 걸음 더 앞서서 진출할 수가 있죠. 그렇죠. 이렇게.
견제해야죠. 예.
자, 적절한 견제 분명히 필요합니다.
자, 교전에서 이겨야 돼요. 4대4 교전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건.
그렇죠. 진짜 마지막 교전에서 진짜 극한의 집중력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드클랜.
자, 이블리의 수류탄 제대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오늘 숱한 역경이 있었거든요.
네.
자기장이 붙어도.
오, 차로 밀어요. 차로 밀어요.
수많은 고난.
자, 라이딩 샷 감행. 여기서 이블리가 자, 기절을 시키긴 했는데 자,
이블리가 해줬어. 이때 킬 포인트.
아, 근데
점자기장 주도권을 잡아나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점자기장 주도권 매드클랜에게 있거든요.
자, 투척 무기도 어느 정도 있는 매드클랜.
자, 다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차량을 타고 전부 다가 내려오지 않았어요.
4대4 싸움이에요. 하지만 지형 자체는 매드클랜에게 확실히 유리하거든요. 이런 싸움은 반드시 이겨내야지만 파이널 가서도 좋은 성적 나오는 거예요.
그럼요. 자, 보였어요.
자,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이거.
보였어요.
네, 피킹 길게 하면 안 됩니다.
자, AWM 있어요. 이거 기절하는 순간 그냥 푸시 타이밍 제공입니다.
자, 상대 방어구의 내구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좋죠, 좋죠. 헤드 또 맞췄어요. 수류탄 좋아요.
렉시!
렉시 수류탄.
좋은데요. 렉시!
아, 좋아요.
좋아요.
하나 더 선물 보내야죠. 화염병까지 붙었어요.
아, 됐습니다. 이거 된 것 같은데요.
됐어요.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드디어 하늘 푸나요, 매드클랜!
매드클랜 거의 다 왔어요. 렉시 헤드 맞았거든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자, 화염병 두 개 더 있고.
자, 안정적으로.
다 왔죠?
자, 뒤쪽에 한 명 남아있습니다.
네, 날개 펼치면서 마지막 마무리, 마지막 점만 찍으면 됩니다.
틱주 남아있어요.
자, 이거 못 살려요. 못 살립니다. 화염병 계속 들어와요. 보이죠? 보이죠?
틱주부터.
Two tap, two tap, two tap.
머리 맞췄어요.
자, 자기장 지금 코너 몰린 거 아닌가요, 틱주?
그렇죠. 올 수 없어요. 와, 좋습니다.
밖에.
됐어요. 매드클랜.
네.
오뚜기가 처음 일어나서 치킨을
래시!
드디어 만들기 직전입니다. 매드클랜.
직전이에요. 디거만이 남아있습니다. 매드클랜!
자, 위치도 알고 있어요. 자, 디거
차 터졌어요!
좋아요.
본네트에 불 붙었습니다.
매드클랜!
매드클랜! 라코브레리아 너무 익숙한 전장에서 익숙한 맛, 치킨의 맛을 즐깁니다.
네, 고향의 안락함, 고향의 편안함 제대로 누리면서 매드클랜이 결국 마지막 4대4 교전 완승했습니다.
아는 맛이었거든요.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진짜 외곽에서 그리고 다른 팀들을 맞서 싸울 때 번번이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있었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다시 한번 몸을 일으켜 세워서 치킨을 먹는 매드클랜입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아.
다행히 10번째 매치에 말씀 주신 것처럼 좀 다른 이 운영의 방식을 선택해 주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깔끔한 5kill 치킨.
맞습니다. 결국에는 뭐 뉴해피도 그랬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위클리 파이널 도전하고 있는 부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도 그렇고요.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팀들이 위클리 파이널에 가기 위해서 수비적인 모습으로 운영 방법을 바꿔주는 경우가 꽤 보이거든요.
네.
매드클랜도 그 방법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결국에는 3주차 위클리 파이널에 진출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자, 이어지는 11번째 매치 엔터포스 36가 합류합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bottom 16에서 올라오는 팀들의 유행이 있죠. One coin 아니면 two coin. 엔터포스 서비스도 one coin을 통해서 충분히 위클리 파이널 3주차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